직방을 이용해보지 않은 분들도 광고를 통해 익숙하게 알고 계실 거예요. 2010년에 설립된 직방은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매물 정보만 제공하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 거주자의 리뷰와 VR 홈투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부동산의 IT 기술을 접목한 프롭테크 기업입니다. 직방은 국내 부동산 중개 플랫폼 1위 기업으로 다음 부동산을 위탁 운영하고 있고 아파트 시세 정보를 서비스하는 호갱노노와 셰어하우스를 운영하는 우주, 상업용 부동산 플랫폼 네모의 운영사 슈가힐 등을 인수하며 몸집을 불려왔는데요. 지난해 초 삼성 SDS의 홈 IoT 부분을 인수하며 대기업을 삼킨 스타트업이 됐습니다. 사실 부동산은 기술과 접목성이 다소 떨어지는 로우테크 산업에 해당하기 때문에 부동산과 IoT를 접목하는 게 의외일 수도 있는데요. 직방이 홈 IoT 부분을 인수한 이유가 있습니다. 기존의 부동산 수요자와 공급자를 연결하는 IT 중개 플랫폼에서 스마트홈 시장을 바라보며 비즈니스를 확장하기 위함이죠. 도어락이나 월 패드 등 하드웨어를 이용해 난방이나 조명 제어, 가전 제어 외에도 보안, 관리, 청소, 유지 보수까지 집에 필요한 서비스를 모두 제공할 수 있도록 확장하는 겁니다. 좋은 집을 구하는 앱을 운영하는 기업에서 좋은 집에 살 수 있도록 IT 기반의 주거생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통합 플랫폼으로 scale-up을 한 건데요. 가정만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피스텔이나 상가, 빌딩의 스마트 관리까지 목표 시장에 포함되니 비즈니스 영역이 지금보다 훨씬 더 넓어지는 겁니다. 직방은 처음에는 원룸 임대 시장을 목표 시장으로 삼았다가 아파트 전월세까지 비즈니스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부동산 중개 시장만 타깃 시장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홈을 이용해서 부동산 관리 시장으로 넓힌 거죠. 예비 창업 패키지나 청년 창업 사관학교 등 정부 지원 사업을 지원하는 예비 창업자분들과 스타트업 대표님들도 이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어요. 시작은 시장을 디테일하게 세분화하여 목표 시장을 명확하게 잡고 그 후에 비즈니스를 확장하면서 타깃 시장이 점차 넓어질 수 있도록 scale-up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지금은 대기업도 삼킬 만큼 저력 있는 기업이지만 직방도 처음에는 중소기업진흥공단의 청년창업사관학교로 시작을 했습니다. 어떻게 경영하고 어떻게 발전하느냐에 따라 기업의 성장은 다르지만 누구에게나 첫걸음일 때가 있는 거죠. 이 영상을 보는 예비 창업자분들과 스타트업 대표님들도 모두 힘내세요.